안녕하세요, 닛쭈입니다. 간만에 뜨개 하울 영상을 촬영하려고 하는데요. 어, 요즘 핫한 그곳이죠. <laughs> 테무에서 감사하게도 이십만 원 쇼핑 지원금을 주셔가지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궁금해 하셨을 테무 뜨개 용품들을 제가 많이 구매를 해봤거든요. 구매하는데 그치지 않고 제가 이제 실사용을 해보고 느낀 점 위주로 오늘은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오늘 영상에 나온 제품들은 모두 테무에서 구매가 가능하신데 그 전에 테무 어플을 이제 설치를 하시고 아래 적어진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은 최대 십삼만 원 쿠폰 할인팩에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어, 꼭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혜택 받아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제가 보여드린 제품들 링크도 여기 아래에 같이 남겨둘게요. 그럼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보여드릴 테무 뜨개템은 저도 그렇고 제 주변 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셨던 자동 와인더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으로 장바구니에 담았던 건데요. 별도의 어댑터 없이 함께 동봉되는 유에스비 선을 사용해서 동작되고 모터 같은 게 따로 튀어나온 것 없이 그냥 수동 와인더 크기 정도고 색상도 귀여운 핑크색이라 외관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수동 와인더를 쓰시다가 자동 와인더 구매를 많이 고려하시게 되는 것 같아서 수동 와인더와 비교를 해봤는데요. 같은 위치, 같은 환경에서 촬영한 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많이들 이야기하시는 소음은 사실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되는데 이게 자동 와인더가 살짝 높은 카랑카랑한 소리라서 더 거슬리는 느낌이 있어요. 대신 자동은 돌려놓고 좀 멀어지면 작게 들리니까 소음은 그렇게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되는데 제가 제일 아쉬웠던 부분은 아무래도 힘이 조금 부족하다는 것이 아쉬웠어요. 특히 타래실을 와인딩할 때 실을 당겨주는 힘이 부족하게 느껴졌어요. 사용을 해보니까 타래실보다는 콘사를 감으실 때 영상처럼 아래에 콘사를 두시고 이렇게 감으시면 예쁘게 감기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가진 수동 와인더보다 테무 자동 와인더로 감은 실 모양이 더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자동 와인더가 이만 원대라는 건 진짜 매우 <laughs> 칭찬하고요. 콘사를 많이 소분해서 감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아니 이게 왜 뜨개템이야? 라고 생각하셨죠? <laughs> 이건 제 트위터 뜨치님이 예전에 구매하셔서 쓰시는 게 좋아 보였는데 테무에 있어서 데려왔어요. 일명 제가 이름 붙인 건 프로젝트 수납함입니다. <laughs> 일단 대부분 이렇게 조립이 다 된 상태로 배송이 오고요. 앞서서 이제 프로젝트 수납함이라고 했잖아요. <laughs> 저는 여기다가 진행 중인 문어발들 넣으려고 구매했거든요.
문어발들 맨날 큰 프로젝트 백에 넣어놓으니까 아, 막 쌓아놓게 되고 손이 잘 안 가서 계속 문어발로 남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보이는 곳에 둬야 뜰 것 같아서 어, 근데 보이되 약간 안 보이게 <laughs> 정리하고 싶어서 이 수납함을 선택했습니다. 다섯 칸짜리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차곡차곡 문어발들 넣어주고 남는 칸에는 이제 감아놓은 볼실이라던가 한두 개 산 털실들 막 두면 굴러다니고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넣어주니까 깔끔하게 정리돼서 좋더라고요. 다만 서랍 자체가 묵직한 맛은 없어서 그만큼 너무 무거운 거는 이 철제가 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마지막 칸 외에는 무거운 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다섯 개짜리 수납함이 삼만 원 초반대라는 게 정말 놀라운 <laughs> 가격인 것 같아서 저는 당분간은 이렇게 두고 프로젝트 수납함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제가 뜨개실을 많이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뜨개실 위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실은 세 타래가 세트였고 타래로 되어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손염색사라고 해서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어, 타래를 풀어서 와인딩 해야 된다는 귀찮음이 조금 있지만 일단 색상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굵기는 fingering 굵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제가 구매한 색은 스프링 컬러였는데 딱 봄 하면 연상되는 컬러로 염색이 된 실 같아요. 이 외에도 실 색상이 다양해서 고르는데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요즘 겨울이라 손이 시려서 이 실을 가지고 핸드 워머를 만들어 봤습니다. 짜잔! 어, 이렇게 떴고요. 떠보니까 뜨면서도 살짝 보풀이 나는 느낌이 있어서 아이보리 계열 모헤어 한 겹 정도 합사해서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국내 솜 염색사들 진짜 색상이 너무 예쁜데 가격이 한 타래에 이만 원 후반에서 삼만 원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한 타래로는 사실 만들 수 있는 게 많지 않고 또 이렇게 타래로 볼 때랑 와인딩 했을 때 그리고 이렇게 편물로 떴을 때 느낌이 많이 다른데 대부분의 솜염색사 스토어에서는 편물로 뜬 느낌을 이렇게 다 보여주지 않으니까 어, 선뜻 큰 돈을 내서 구매하기에는 입문자 입장에서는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도 좀 그러기도 하고. 그런데 요 솜염색사는 이렇게 세 타래나 주니까 간단한 소품 정도는 만들고도 남고 또 다른 실을 섞어서 쓴다면은 의류 한 벌 정도는 만들 수 있는 용량이라고 생각돼서 솜염색실 입문용으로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음.
다음으로 보여드릴 실은 레인보우 모헤어라고 할까요? <laughs> 그런 실인데 사실 이 실은 제가, 어, 한 볼만 구매를 했어요. 이유는 모헤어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걸 잘못 사면 진짜 너무 뻣뻣하고 막 뽀득뽀득한 그런 느낌이 너무 싫어가지고, 그리고 막 심지에서 광택이 나는 경우도 많고 그래가지고 제가 모헤어 살 때는 굉장히 좀 신중한 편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진짜 살까 말까 진짜 고민을 했는데 테무 후기가 좋기도 하고 색상도 진짜 너무 많고 다양해서 궁금해서 한 볼만 구매해보자 하고 구매를 했어요. 근데 웬걸? <laughs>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추가로 그냥 개인 사비로 세 볼을 더 구매했어요. 이걸로 <laughs> 니트 뜨고 싶어가지고. 일단 이 실은 모헤어지만 합사용이 아니라 단독으로 뜨게 나온 약간 굵은 그런 모헤어고 그라데이션 컬러들이 진짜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저는 이제 십이 번 컬러를 선택을 해서 주문했고 이렇게 실로 볼 때랑 수편기로 이렇게 게이지 스와치를 떠봤거든요. 근데 이 실로 보는 것보다 진짜 이 이렇게 편물을 떠서 보는 게 진짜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죠? 딱 뭔가 그 여리여리하지만 너무 얇지 않고 적당한 두께감에 진짜 너무 좋아서 이걸로 니트 딱 뜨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추가로 <laughs> 세 벌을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갖다 대면 이런 느낌입니다. 저는 이제 일단은 수편기로 했지만 이게 굵기를 보시면 딱 봐도 굵은 게 보이시죠? 뜨개를 하시는 분들도 굵은 바늘로 쓰시면 되니까 옷이 금방금방 자라나고 어, 그런 스트레스가 좀 덜한 그런 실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벌에 삼백오십 미터라고 하더라고요. 삼백오십 미터인데, 아 근데 이거 진짜 크죠? <laughs> 갑자기. 어, 웬만한 여자분 손바닥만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한 벌에 육천 원인데, 어, 삼백오십 미터 정도 나온다고 해서 한 네 벌이면은, 어, 풀오버 하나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제가 추가로 세 벌을 구매를 했고요. 색상도 진짜 진짜 다양하니까 한번 테무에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모헤어다 보니까 이 사용감이 어떨지 궁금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그렇게 막 묻어난 편은 아닌데 이렇게 갖다 대도, 어, 그렇게 따가운 편은 아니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어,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실은 알파카 트위드 팬시 원사라고 판매가 되고 있는 실인데 어, 일단 저는 트위드 실이라고 할게요. 저는 이렇게 rustic해 보이는 트위드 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테무에도 이런 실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장바구니 담았고요. <laughs> 저는 그래서 이것만 세 가지 색상을 구매했는데 제가 구매한 색상은 제가 영상에 적어둘게요. 음. 근데 요 실은 용량은 적은데 타래에 감겨와서 이게 조금 아쉽긴 했거든요. 근데 타래에 택이 달려있더라고요. 택에 성분이랑 용량이 적혀있어서 좋았는데 특히 이렇게 용량에 특히 길이 써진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보통 뜨개실들도 판매할 때 그램 수만 써놓고 길이는 기재가 잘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어, 이렇게 길이가 써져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어, 타래로 된 실들을 모두 와인딩을 했고요. 볼들이 조금 다 작죠? 용량이 오십 그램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어, 이렇게 와인딩을 하고 이렇게 게이지 스와치를 내보았습니다. 이게 영상에도 보이겠지만 이게 살짝 비치는 감이 있죠. 이게 제가 조금 큰 바늘을 이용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생각보다 편물이 좀 유연하게 나오는 타입인 것 같더라고요. 약간 그 국내에 트위드 에코실이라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실이 있는데 그런 실 같은 느낌인데 그 실보다, 그 실보다는 얘가 조금 더 얇고, 어, 유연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우터보다는 약간 이너 쪽에 어울리는 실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 자극이 있지도 않습니다. 음, 이런 내프들이 좀 따가움이 느껴지는 실들도 있는데 얘는 그런 거 없이 다 부드럽습니다. 근데 이게 사, 세타래인데 의류를 뜨기에는 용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어, 요 친구들은 인형이나 장갑 같은 거 뜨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제가 약간 그렇게 배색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고른 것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요 핑크색이 너무 촌스럽지도 않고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주면서 딱 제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음. 어, 다음으로 보여드릴 실은 이 실들은 색상만 보고 샀는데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이번에 산 것 중에 어떤 실이 가장 마음에 드냐 하면 요 모헤어 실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요렇게 두 개 딱 이 조합으로 뜨면 모자 같은 거 뜨면 귀엽겠다 하고 구매를 했는데 아니 이 초록색 색감이 잘 볼 수 없었던 형광기가 살짝 있는 정말 너무 예쁜 색감에 진짜 부드러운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택에 성분이랑 용량, 길이 다 나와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 보니까 트위드 실이랑, 음, 트위드 실 만드는 곳에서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택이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냥 이 상태로 쓰담쓰담하고 만족돼서 <laughs> 아직 와인딩은 안 했는데 아이보리 계열 모헤어나 부클사 섞어서 코바늘로 버킷에 뜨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모헤어도 너무 얇지 않아서 한 사 점 오에서 오 밀리미터로 뜨는 그런 굵은 모헤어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막 목에 대봤을 때 크게 까슬거리지 않았어요. <laughs> 음. 제가 이 실들을 아직 와인딩 안 해보고 사용해보진 않았는데 그냥 색감적으로만 본다면 요런 예쁜 형광기 있는 민트색이 잘 없거든요. 이렇게 심지까지 통일감 있는 모헤어는 더더욱 못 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민트 모헤어를 좋아하신다거나, 그리고 부클사도 이야기를 하자면 국내에서는 요즘은 솜염색사 파는 곳에서도 부클사 염색해서 판매하는데 그냥 일반 손뜨개 실 파는 곳에서 부클사들은 대부분 그냥 단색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팝한 컬러나 좀 예측할 수 없는 이런 컬러 톤을 좋아하신다면 특히나 이런 소재들이 질감이 특이한 부클 모헤어 음, 이런 것들에 호기심이 있으시거나 좋아하신다면, 어, 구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실은, 어, 요거 색만 보고 구매를 했는데 두 타래에 만 삼천 원 정도고 한 타래의 무게가 이백오십 그램 정도, 어, 그래서 총 오백 그램 정도가 오거든요. 그래서 짐승용량 무지개 실이라고 제가 그렇게 <laughs> 부르고 있는데 굵기는 디케이 굵기 정도 되는 것 같고, 아쉬운 게 상세 정보의 길이가 안 나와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네, 보여드리면 이게 타래고 진짜 크죠? 음, 제 얼굴 길이만 한 것 같은데 이게 타래고 이게 와인딩 했을 때 지금 <laughs> 보여드리려고 한 손에 잡으려는데 한 손에 잘 안 잡혀요. 그리고 편물로 떴을 때 요런 느낌입니다. 음. 약간 이엔에프피 아니면 안 살 색을 제가 사긴 했는데 <laughs> 얘도 진짜 색상이 다양하거든요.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떠보니까 위에 보여드렸던 그 세 타래가 한 세트인 그 실이랑 질감이 좀 비슷해요. 약간 굵기만 얘가 더 굵고 그 실이 더 얇은 정도고, 모헤어 같은 거 한 겹 섞어서 뜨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그라데이션도 어우러지고, 어, 그런 질감도 더 좋을 것 같고, 용량이 이렇게 <laughs> 어마무시한 오백 그램 정도니까 애기 옷 하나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이 실이랑 앞으로 보여드릴 실 중에 캐시미어 실을 사봤는데 그거랑 섞어서 뭔가를 만들려고 했는데 굵기가 안 맞아서, 얘는 생각보다 좀 두꺼웠고 그 실은 너무 얇아가지고 굵기가 안 맞아서 아마 얘로는 다른 걸 한번 좀 떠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구매한 거는 이건 조금 굵은 팬시안인데 곧 올 봄에 이 실들 사용해서 코바늘 지갑이나 키링 같은 거 떠서 가방에 달면 귀여울 것 같더라고요. 약간 키치하고 독특한 느낌으로 편물이 나올 것 같고 용량이 작아도 단색 실들이랑 섞어서 매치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한 개씩 구매를 해봤습니다. 뜨개 실들도 사실 취향이 어, 다 있으시겠지만 그동안 너무 울실이나 평범한 콘사들을 많이 써보셨다면 저렴한 가격에 이런 독특한 질감을 가진 팬시안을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코바늘뿐만 아니라 제 생각에는 어, 그냥 아이보리색 니트를 뜨다가 이런 실로 어, 한 줄 가볍게 넣어주기만 해도 되게 그 옷이 독특해지고 질감이 다양하게 느껴지는 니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사실 이런 실들은 보고만 있어도 약간 어릴 적 그 문방구에서 그냥 휘황찬란하던 그런 장난감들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좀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이렇게 두 개 독특한 팬시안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실은 캐시미어 실 이 종인데요. 음, 캐시미어 실이라고 판매되는 것들 중에 두 가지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빨간색은 세 개가 한 세트고 흰색은 여섯 개가 한 세트입니다. 예전에 제가 거의 뜨개를 처음 입문했을 때 중국에서 저렴한 캐시미어 실이 좀 유행을 했었거든요. 이제 그 실들은 구매를 해보니까 거의 모헤어에 가까운 수준으로 실들이 많이 날리고 헤어감이 많았는데 요 실들은 굉장히 가공이 잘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매끄러운? 음, 매끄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빨간색 실 회사는 이렇게 보강실을 주는데 어, 저는 근데 딱히 섞어서 쓰진 않았어요. 음. 이 두 실 두께는 어, 비슷한 수준인데 보시면은 손뜨개용으로는 진짜 좀 굉장히 얇아요. 음. 제가 이렇게 수평기로 게이지 스와치를 내봤는데 오히려 저, 제가 생각하기에는 수평기용으로는 꽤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표준 게이지 수평기는 생각보다 얇은 실들이 적합하더라고요. 그래서 수평기용으로도 꽤 괜찮은 것 같고 아무래도 이렇게 실이 얇고 좀 매끄럽다 보니까 이렇게 찰랑찰랑하고 음, 그런 가벼운 니트 느낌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로 배색도 해봤는데 그 다른 회사 제품인 것 같은데 마치 <laughs> 한 회사 제품처럼 이렇게 실이 딱 맞더라고요. 음.
손뜨개용으로 쓰실 거면 이 합 이상으로 합사를 하셔가지고 뜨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좀 잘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부드럽고 느낌 좋은 니트를 완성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봐도 음, 그렇게 막 보풀이나 날리는 그런 게 좀 적어서 굉장히 좀 느낌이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구매한 뜨개실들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이러고도 지원금이 조금 남은 거예요. 진짜 <laughs> 테무의 가성비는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뜨개에 필요한 짜잘구리템들을 어, 사봤는데 그거 몇 가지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먼저 접이식 차트 홀더라고 어, 차트나 도안 같은 거 올려놓고 볼 수 있는 홀더인데, 아, 제가 사실 테무에서 산 것들 중에 이게 제일 아쉬웠어요. 일단 보통 도안들은 에이포 사이즈로 많이 나오는데 이게 <laughs> 너무 작아요. 거의 한 비 파이브? 어, 그 수준으로 너무 작고, 그리고 약간 홀더가 고정이 잘 안 되는 느낌? 음, 약간 그렇고, 거기다가 함께 주는 자석들이 있는데 요 동그란 자석은 괜찮은데 요 자 모양으로 된 자석은 안에 자석이 너무 깊이 박혀서 그런지 종이를 끼우니까 고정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저는 bottom-up 도안 같은 거 많이 보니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어, 좀 크기도 그렇고 고정력도 그렇게 아마, 아, 다른 자석으로 이제 대체를 하면은 고정이 괜찮은데, 일단 기본에 들어있는 이 긴 자 모양의 그 자석이 고정이 잘 안 돼서 조금 아쉬웠고, 음, 그리고 산 짜잘템으로는 이 제가 사실 스르르 얀 홀더나 뭐 다른 얀 홀더 많은데, 어, 요거를 한번 사봤어요. 이게, 어, 요 아래 부분은 나무고 손잡이, 이제 가죽 손잡이가 달려있는데, 사실 스르륵 얀 홀더나 그런 거는, 어, 자석이 걸려야 하는 철제 부분이 필요한 부분도 있고, 그 아크릴로 된 얀 홀더는 약간 이 분해가, 어, 조립식이 아니라서 분해를 해야 된다거나 밖으로 가져갈 때 조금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얘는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팔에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르르 하면 잘 풀리는데, 당연히 볼사도 되고 제가 어디까지 되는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남은 폰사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가볍긴 한데 나무라서 살짝 이렇게 했을 때 무게감이 안 느껴질 순 없는 것 같아요. 약간 무게감이 느껴지는데 그냥 앉아가지고 어, 막 실 굴러다니는 거 잡고 이런 거에 스트레스 받았다면 요거 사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색상도 예쁘고 괜찮아요. 코바늘 같은 거 하실 때 이렇게 뜨면, 어, 실이 잘 딸려 나오는 편이어가지고 카페 뜨개 같은 거 갔을 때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 짜잘템은 <laughs> 요건데요. 요거 사실 예전부터 좀 하나 정도는 사고 싶었거든요. 이게 외국분들이 많이 쓰시다가 요즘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파는 것 같은데 고무, 고무 같은 건데 여기 안에 구멍이 나 있어서 음, 그러니까 관처럼 여기 안이 텅 비어있는 그런 끈이어가지고 어, 탑다운 같은 거 뜰 때 코를 옮긴다거나 아니면 이제 진동 여기 따로 묶어놓을 게 필요하다거나 할 때 잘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원하는 길이로 잘라서 쓰면 될 것 같이 이렇게 많이 오고, 그리고 이렇게 스토퍼 두 개까지 같이 와서, 음, 그리고 이렇게 틴 케이스에 넣어서 오니까 보관하기 괜찮을 것 같아서 하나 사봤어요. 근데 <laughs> 이거 처음에 받고 지금 안 나는데 냄새가 좀 나가지고 <laughs> 밖에다 한참 꺼내놨어요. 꺼내놨더니 괜찮긴 한데 지금도 살짝 냄새가 조금 나긴 합니다. 음. 아, 색상 다양한데 저는 이엔에프피라서 이거 샀어요. <laughs> 이제 그 다음 짜잘템은 요거는 제가 몇 번 들고 나가서 이렇게 해놨는데 귀엽죠? 어, <laughs> 얘가 주관이고 얘거든요. 얘가 뭐냐면 칼이에요. 이게 여기 이렇게 움푹 들어간 홈에 칼날이 있어가지고 가위 같은 거 챙겨가면 사실 가위 케이스가 없거나 하면 가위들 파우치에 막 다 뚫고 나오고 좀 위험하고 그렇잖아요. 그럴 때 요거 하나 챙겨가면 실 자를 때 편하겠더라고요. 음, 실제로도 써보니까 잘 잘리고, 그리고 뭐 공항 같은 거 갈 때 사실 가위나 이런 거 뾰족한 거 좀 제한이 되잖아요. 그럴 때도 이거 하나 들고 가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사실 제가 공항에 이걸 들고 가보진 않았는데 조만간 제가 해외에 나갈 일이 있어서 한번 뜨개거리랑 요거 한번 같이 챙겨서 가볼게요. 그리고 정말 마지막 아이템은 후라이팬 모양의 자석인데요. 자석이라 바늘들이 딱 붙어요. 뜨개질하고 돗바늘 마무리할 때나 아니면 평소에 손바느질할 때 막 바늘 아무렇게나 두면 어디다 둔지 <laughs> 맨날 까먹고 아니면 바닥에 떨어뜨리고 그러는데 그러지 않게 돼서 좋더라고요. 귀여워서 생각보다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무 뜨개템 리뷰를 해봤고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요? <laughs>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제가 오죽하면 사비로 추가로 더 샀을 <laughs> 그 굵은 모헤어 실이랑 그리고 색상 예쁘다고 칭찬했던 그 모헤어랑 부클실입니다. 사실 모헤어는 좀 저렴하다고 하면은 성분이랑 느낌이 그 별로일 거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구매로 그 생각이 조금 흔들리긴 했어요.
실제로 이제 작품을 떠보기도 해야 되긴 하는데 모헤어는 처음에 딱 그 보면 그 광택이나 뽀득한 질감 이런 게 바로 느껴져서 잘 샀다? 아니다 이게 파악이 바로 되잖아요. <laughs> 요 애들은 진짜 제가 위에서 말한 추천드린 애들은 광택도 없고 부드럽고 그렇다고 질감이 뽀득하지도 않아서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색깔도 예쁘고. 이제 다음 뜨개로그에서 제가 이번에 구매한 실들 가지고 작품을 만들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은 더보기란에 링크 다 남겨놓았으니까 천천히 다른 색상들, 다른 옵션들 구경하시고 만약에 구매하신다면 함께 올려드리는 코드 어, 꼭 입력하셔서 조금이라도 더 <laughs> 혜택 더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